전 세계가 주목하는 단 십오 분의 무대 슈퍼볼 하프타임 쇼의 다음 주인공이 공개됐습니다. 역사적인 육십 회째를 맞는 이천이십육 년 슈퍼볼과 하프타임 쇼의 헤드라이너, 과연 어떤 아티스트가 이름을 올렸을까요? 매년 구월 말 엔에프엘 시즌 개막과 함께 내년 슈퍼볼의 하프타임쇼 주인공이 공개됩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슈퍼볼 하프타임쇼의 헤드라이너, 바로 라틴팝 슈퍼스타 배드 버니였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샤키라와 제니퍼 로페즈의 하프타임쇼에서 게스트로 출연한 바 있던 배드버니, 그리고 불과 육 년 만에 단독 헤드라이너 자리에 올랐습니다. 배드버니는 성명을 통해 나 자신을 넘어 선구자들의 문화와 역사를 위한 것이라 전했고, 푸에르토리코와 라틴 음악을 대표할 수 있어 영광이라 덧붙였죠. 푸에르토리코 출신의 배드버니는 이천십 년대 후반 피처링을 통해 인지도를 쌓았고, 이천이십 년대 본격적인 솔로 활동을 통해 라틴 팝 슈퍼스타로 성장했는데요. 탁월한 멜로디 메이킹과 장르를 넘나드는 감각적인 음악성 등 엄청난 차트 파워로 라틴 팝의 한계를 넘어선 대업을 거뒀습니다. 이와 함께 세 번의 그래미 수상, 삼 년 연속 스포티파이 올해 아티스트, 이천이십일 년 타임지 선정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 인 등 화려한 이력을 쌓았습니다. 또 지난 일월 정규 육 집을 통해 라틴팝의 미래를 제시한 배드버니, 얼마 전 고향인 푸에르토리코에서 약 두 달간의 residency 공연을 마쳤고 총 육십만 명의 관객과 함께 수억 달러 규모의 경제적 효과를 불러왔죠. 락네이션이 제작하는 일곱 번째 하프타임 쇼이자 애플뮤직이 후원하는 네 번째 하프타임 쇼, 특히나 올해 켄드릭 라마의 하프타임 쇼가 역대 최다 시청 기록을 세우면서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한편 배드버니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육 년 엔에프엘 슈퍼볼은 현지 시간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 일 캘리포니아 산타클라라 리바이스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며 미국 방송사 엔비씨를 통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. 감각적인 음악으로 사랑받는 밴드 디 인터넷의 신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얼마 전 보컬 시드는 멤버들이 틈틈이 엘에이에 모여 작업을 진행 중이라 밝혔는데요. 이와 함께 자신의 솔로 앨범과 스티브 레이시의 솔로 앨범 역시 동시 작업 중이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. 또 스티브 레이시의 보컬 비중이 늘어날 예정이라는 힌트도 남겼죠. 여담으로 지난 오월 시드의 에스엔에스에는 밴드 멤버들이 스튜디오에 모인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꾸준히 활동을 이어온 밴드, 총 네 장의 정규 앨범을 통해 완성도 높은 음악을 선보였고 명반 제조기라는 타이틀과 함께 국내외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. 비록 이천이십이 년 활동을 잠정 중단했지만 멤버들은 각자의 솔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어갔고, 특히 스티브 레이시는 이천이십이 년 두 번째 솔로 앨범을 통해 평단과 대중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사로잡았습니다. 이와 함께 보컬 시드 역시 얼마 전 새로운 싱글 발표와 함께 활동 재개에 나서고 있죠.
지난 일월 인천을 뜨겁게 달군 원 리퍼블릭이 이천이십육 년에도 돌아옵니다. 얼마 전 이천이십육 년에 펼쳐질 아시아 투어 From Asia with Love의 일정을 발표한 원 리퍼블릭. 이천이십육 년 이월 홍콩을 시작으로 한 달간의 아시아 투어를 펼칠 예정인데요. 그 두 번째 행선지로 서울이 확정됐습니다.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삼 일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무대를 갖게 되는데요. 지난 이천십팔 년 커리어 첫 내한 공연 이후 올해 일월 인천에서 두 번째 내한 공연을 펼쳤던 원 리퍼블릭, 그리고 불과 일 년 만에 다시 한국 땅을 밟게 됐죠. 자타공인 hitmaker 라이언 테더를 중심으로 이천 년대 후반부터 글로벌 성공을 이어온 밴드, 작년 육 집 발표와 함께 최근까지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한편 전세계 인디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 밴드 Men I Trust 역시 내한 일정을 확정지었습니다. 이는 이천이십육 년 아시아 투어의 일환으로 내년 일월 오사카를 시작으로 한 달간 진행되는데요. Men I Trust에 대한은 이번이 무려 네 번째로 지난 이천십구 년 페스티벌, 이천이십 년 첫 단독 공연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꾸준히 국내 팬층을 넓혀왔습니다. 캐나다 퀘벡 출신의 삼 인조 밴드 Men I Trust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정규 앨범을 이어오며 올해는 Equus Asinus와 Equus Caballus까지 무려 두 장의 앨범으로 사 년 만에 컴백을 알렸습니다. 특유의 잔잔하고 포근한 사운드로 전세계 많은 팬들을 확보 중인 Men I Trust에 대한 공연, 자세한 일정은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올해 이월 새 앨범 디톡스를 발표한 일본의 밴드 one ok rock 역시 내년 이월 잠실에서의 단독 공연을 펼칩니다. 최근 공개된 아시아 투어 일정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양일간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무대에 오를 예정인데요. 이천십일 년부터 꾸준히 한국을 찾았던 이들, 최근 공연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으로 무려 삼 년 만에 성사된 내한 공연입니다. 올해로 결성 이십 주년을 맞는 원 오크록은 일본 내 압도적인 인기에 힘입어 미국과 유럽 등 전 세계 각지의 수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 이월 열한 번째 정규 앨범 디톡스와 함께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죠. 이번 원 오크록의 이천이십육 내한 공연 역시 자세한 티켓팅 일정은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.
I don't wanna so good, but you make me feel so good. Yeah.